서울식물원은 지하철 9호선 양천향교 8번 출구로 나오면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서울식물원 호수원은 호수를 중심으로 사방으로 시야가 탁 트이고 호수를 둘러싼 산책로로 산책을 하기에 아주 좋습니다. 하얀 건물 주재원 온실이 보입니다. 프라타나스 나무 길을 따라 걷기가 새봄에 새롭습니다. 특히 호숫가를 가로지른 보행로는 사람들이 걷기가 좋고 호수를 바로 지나기 때문에 호수를 질러 건너기에 좋습니다. 이맘때면 맹콩이 우는 소리가 들리는 때입니다. 아주 정답죠. 도심 속 호숫가에서 습지 생태계를 볼 수 있고 물새들도 볼 수가 있습니다. 어린이 놀이터인데요. 어린이 놀이터에서는 여름엔 아주 시원한 물이 머리 위로 쏟아지는 곳이어서 아이들에게 즐거움을 더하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다시 보행로를 뒤돌아 프라타나스 길을 걸으면 축축 늘어진 버드나무 가지가 바람에 흔들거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데크길과 연결된 수변가로 가는 길을 통해 물가 쉼터로 가보겠습니다. 프라타나스 나무 그늘을 지나 조금 더 가면 습지에서 자라는 꽃들이 반겨줍니다. 반짝이는 오전 햇빛에 눈이 부실 정도로 아름다운 꽃들이 피어 있습니다. 서울식물원은 주제원과 온실 외에도 실외에 있는 모든 곳이 하나의 정원입니다. 무척 아름답지요. 아름다운 꽃을 보면서 도심 속 호수를 거리며 산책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이제 습지 관찰 데크를 지나면 지하철 9호선 양천 향교역에서 마곡나루역까지 걸은 셈이 됩니다.